네, 반갑습니다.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우리모터스 대광 영광의 아버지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오늘 제가 검수를 잘했고 완전 무사고 차량을 찾아가지고 지금 이제 대구로 이 차가 향할 계획입니다. 현재 시각은 4시 반인데요. 상품용이라서 남바를 교체하고 대구로 향하겠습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갖고 허나 지금 인기가 요즘 제네시스 워낙 좋은 차들이 많아가지고 이 차는 BH330인데요. 제가 이 차 차주님이랑 또 구입하게 될 고객님이랑 올바른 협상을 해가지고 이 차 대구로 갈 계획입니다. 그래요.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5시 10분입니다. 광주를 떠나서 지금 대구로 향하고 있는데요. 이 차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사고 이력이 없는 차인데 너무나 이런 차량을 소개시켜드려서 저 또한 기쁩니다. 물론 가격 또한 고객님과 충분히 협상 후에 저도 이 차를 파시는 사장님께 간절히 간절히 원해서 가격을 맞췄고요. 이 차 이제 차량 금액을 공개하면은 나중에 그 영상 보시는 분이 오해가 생기므로 <laughs> 저한테 별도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제가 광주에서 이게 대구 중간지점 휴게소에 있는데요. 동네에서 시운전 한 거랑 장거리 시운전 한 거랑 확실히 달랐습니다. 잡음이 일체 나지 않았으며 이제 선생님께 한번 차량을 선보이러 가겠습니다. 네, 금방 주유소에서 기름도 3만원치 넣었고요. 고객님한테 물론 도착은 하고 전자동, 자동도 오네. 고객님한테 가면은 물론 가기만 갈 수는 있었지만 앵꼬불이 들어오면은 고객님께서는 썩 기분이 좋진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3만원치 기름을 넣었고요. 스마트키입니다. 이제 주행 퍼포먼스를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5시 25분입니다. 그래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120km 남았는데요. 제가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시속 지금 100km인데 말이죠. 엔진 RPM이 제가 봐서는 1700 RPM 밖에 안 돼요. 보통 100km 밟으려면은 일반 중형차는 RPM이 2500 RPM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1700 RPM에서 늘 이렇게 100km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3300cc 엔진인데 크랭크 축과 플라이휠이 좀 큰 관계로 관성의 법칙을 최대한 이용하고 있어서 연비가 그래도 제가 봐서는 3300cc임에도 불구하고 고속 연비 10km 이상 나올 듯 싶어요. 그래서 제네시스가 인기가 많은 듯 싶습니다. 야, 이제 대구까지 125km 남았습니다. <laughs> 편안하게 운전에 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100km인데 늘 엔진 회전수 1700rpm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만큼 배기량이 큰 만큼 크랭크 축, 피스톤, 크랭크 저널, 그리고 플라이휠이 큰 관계로 엔진 회전수가 그렇게 많이 필요 없을 듯 싶습니다. V6기통의 엔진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정숙한 저회전수에도 이렇게 100km의 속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 대략 2시간 이상을 운전해서 이곳 대구 약간 외곽 지역으로 왔습니다. 선생님을 만날 생각하니까 너무 긴장되고, 예, 그래요. 금방 대구 외곽 지역에 왔는데 선생님께서 제 고생했다고 이렇게 맛있는 국밥을 사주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고 또 순천으로 잘 복귀해 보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선생님 얼굴 <laughs> 알았어요.
찍으면 안 돼.
편집과 꾸밈이 없는 차돌이 김영수의 영상인데요. 오늘 대구 외곽에 사시는 선생님께서 영수 고생 많았다고 최고로 맛있는 소고기 국밥도 사주시고 너무 감개무량하게 또 저희 집이 순천인지라 진주역까지 저를 데려다 주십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중고차 올바르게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고 김대중 선생님의 말씀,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빨갱이다. <laughs> 명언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빨갱이다. 차돌이 김영수, 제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양심으로 행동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